교육자로서 현재 우리 교육계의 문제점은 무엇이고 또 어떻게 변화해야 될지 거기서 대안을 가지신 게 있다면 한번 말씀해 주세요.
우선은 이제 문제점부터 말씀을 드리면은요. 시대는 굉장히 빠르게 지나가고 있는데 우리 교육 현장은 아직도 그 옛날에 머물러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빠르게 흘러가는 시대를 쫓아가지 못하는 게 문제예요. 지금 사실은 제가 다닐 때 배웠던 교육 방식이나 지금 우리 아이들이 교육받는 방식이 크게 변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제가 다닐 때는 스마트폰이라든지 뭐 컴퓨터라든지 상상도 못할 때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는 AI라는 것이 지적인 부분을 많이 담당을 하고 있잖아요.
예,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전 세계 누구와도 다 소통을 할 수 있는 세대를 살고 있단 말이죠, 우리 아이들이. 그러면 그런 세대에 살 수 있는 교육이 학교 현장에서 이루어져야지 되는데 지금 그걸 못 따라가고 있는 게 문제인 거고요. 제가 갖고 있는 대안은 뭐냐면 AI가 하지 못하는 인간의 가치, 인간의 존엄성을 살릴 수 있는 교육을 해야지 되지 않겠냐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에 아주 좋은 교육관이 있어요. 그거를 지금 여기서 찾지 말고 옛날에 우리의 역사와 문화와 전통과 또 그 흐름 속에서 찾을 수 있는데요. 고구려 벽화를 보시면 생도들이 말타기하고 활쏘기하고 심신수련을 하면서 공부를 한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심신쌍수였어요. 마음과 몸을 갈고 닦으면서 지식을 쌓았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 교육은 두 가지가 빠졌어요. 지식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우리 고구려 때부터 또 화랑들이 했던 그 교육 방법, 몸과 마음을 튼튼히 하면서 지식을 쌓는다면 이 글로벌 시대에 우리 대한민국, 특히 강원도 아이들이 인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저의 대안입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예. 그동안 교육직에 계시면서 활동하신 내용을 잘 들었습니다. 저희 미디어 창 인터넷 신문이 지난 2021년 12월에 본격 출범을 했습니다. 그동안 그 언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셨고, 또 혹시 그런 점에서 우리 미디어 창에 대해 들려주실 말씀 있으면 좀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동안은 이제 언론 하면은 지상파, 공중파에 있던 그 KBS라든지 MBC라든지 뭐 SBS 요렇게만 사람들이 생각을 했지만 지금 이제 4차 산업이 앞당겨지면서 인터넷이 오면서 언론도 이제 인터넷상에서 굉장히 많이 활발하게 움직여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동안은 지상파에서 독식하고 있었다면 이제 다양한 정보들을 이제 국민들이 받을 수 있게 됐잖아요.
네.
그래서 이 미디어 창이 제 고향에서 이렇게 작년 12월에 이렇게 오픈하게 된 것을 축하드리고요.
네,
그리고 중심을 잡는 그런 언론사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대부분 그 지상파 같은 경우에 이제 국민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뭐 좀 편향됐다, 편중됐다.
네, 그렇죠.
예, 뭐 그런데 그런 것을 떠나서 정말 국민들의 알 권리, 도민들이 궁금한 것들, 또 시민들이 가려운 것들, 이런 거를 중심을 잡고 알려주시고 또 같이 이렇게 이끌어 가시면 굉장히 지상파에서도 이렇게 부러워하는 그런 언론사가 되지 않을까.
네.
그걸 기대하면서 또 그렇게 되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